안녕하십니까, 대한문구입니다. 이번에 입고된 제품은 어, OHTO라는 회사의 엠에스 공일이라는 샤프입니다. 이 제품이 기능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 하나씩 차분하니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일단 컬러는 이렇게 검정색, 실버는 영 점 오가 이렇게 두 가지 종류고요. 그 다음에 영 점 삼은 이렇게 네이비 컬러로 이렇게 있습니다. 포장은 이렇게 사각형 이런 케이스에 이렇게 포장이 잘 돼 있어요. 뭐 선물용으로 들어가는 그런 것도 많이 가능할 것 같아요. 요즘 이렇게 포장되어 있는 샤프들이 많이 있습니다. 제품을 제가 하나 꺼내봤어요. 일단 이거는 실버 제품입니다. 일단 바디는 완전히 풀 알루미늄 재질이에요. 완전 다 알루미늄입니다. 이쪽 안쪽에 보면 이렇게 재질 마감도 깨끗하게 잘 만들어졌습니다. 이 상단에 샤프심 넣는 부분은 이렇게 뚜껑을 열고 지우개를 빼고 샤프심 위쪽으로 넣고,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은 심은 이렇게 돌려서 심경을 이렇게 이렇게 뭐지? 심경을 이렇게 표시를 하고, 그 다음에 음, 이, 이 아래 톱니 부분을 돌리면 이 클립도 분해가 돼요. 클립도 분해가 되고, 자, 이 아래 이 복잡한 부분은 뭐냐? 일단 이 제품은 이 심, 심 여기 있는 파이프, 이 파이프 길이가 조절이 됩니다. 이렇게 돌리면 파이프를 없이 쓰고 싶다 그러면 뭐 이렇게 쓸 수도 있고, 이렇게 풀로 돌, 이 안에 있는 이, 이 그립 부분을 돌리면 파이프가 이만큼 나옵니다. 이 가운데 있는 이 톱니는 뭐냐? 샤프심이 노크를 댔을 때, 예를 들면 봐보세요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. 이 상태를 이, 이 톱니로 조절을 하는 거예요. 예를 들면 지금 내가 풀로 돌려놨는데 이걸 거꾸로 다 돌려놓으면 어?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번. 열 번 해야 이만큼 나오죠. 근데 아까 말한 이 정도, 이거를 내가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살짝 살짝 나오는 거를 내가 원하는 샤프심이 나오는 길이를 조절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. 여기에 있는 이 부분을 이렇게 잡고 이렇게 돌리면 한쪽으로 풀로 완전히 돌리면 막 듬성듬성 나오고, 그렇죠? 이렇게 돌리면 아예 안 나오는 것처럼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열 번 눌렀는데 이만큼 나오는 거예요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스무 번 눌렀는데 이만큼 나오는 겁니다. 이거는 내가 그냥 조절할 수 있으니까, 이거를 조절하는 걸 어디다 쓰는지 저는 잘 모르겠더라고요. 근데 이런 기능 등의 샤프들이 몇 개 있습니다. 이거 말고 다른 회사 제품도 이런 게 있는데, 아무튼 이 제품은 이렇게 해서 파이프를 이제 내가 그냥 휴대, 샤프를 보관한다, 뭐 휴대한다 그러면 사실 이렇게 보관해 놓으면 뭐 샤프 촉이 망가지거나 그럴 염려는 없겠죠. 또 내가 막 이만큼만 놓고 이렇게 그냥 필기해서 쓴다 그러면 이렇게 되고, 이 제품이 아무튼 완전 풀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우리 뭐라 그래야 되지?
저중심은 당연히 저중심이고 무게도 상당합니다. 샤프 치고는 제가 들어본 샤프 중에는 가장 무거운 것 같아요. 이 저중심의 샤프임에도 불구하고 무게도 뭐 한 삼 그램 아래 이 점 칠 그램 얼마 되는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. 아무튼 뭐 그냥 깔끔하니 이렇게 메탈로 이렇게 알루미늄 샤프 써보시는 분, 써보시고 싶은 분들은 한번 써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얘는 지금 실버고 블랙도 한번 빼드려 볼까요? 빼놓지 않아 가지고 마감이 깨끗합니다. 이렇게 완전히 이 잘 만들어 이, 이 제품 말고 이 전에 모델 다른 모델들이 있는데 그거는 제가 봤는데 너무 조금 이 겉에 이런 재질이나 이런 게 조금 마감 처리가 덜 돼 있나 그렇게 느낌이 드는 게 있어 가지고 조금 그랬는데, 그래도 이 제품은 그래도 그 제품보다는 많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 좀 이해, 아, 잘 아셔야 되는 내용이, 이 부분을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돌려서 여기에 있는 부분이 돌아가면서 위까지 올라가는 개념이라, 여기에 있는 지금 이 윗부분에 이 선단이 아래 촉을 완전히 가릴 정도로 밑으로 돌리면 이 부분에는 이렇게 스크래치가 당연히 있습니다. 이건 원래 이렇게 돼 있는 거라 이 부분이 스크래치가 있어서, 어, 조금 불편하겠다 싶으신 분들은 이런 거는, 어, 구매 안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이게 거슬리는 분들은 또 거슬린다고 그러시더라고요. 근데 아무튼 원래 그냥 필기를 하신다고 치면 이렇게 놓고 필기를 하시는 개념이니까 이 스크래치 부분이 아래로 내려서 돌아가는 부분이라 이건 어쩔 수 없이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. 보면 이렇게 보이죠, 이것도. 아무튼 이상 오토 샤프의 엠에스 공일 샤프 제품이었습니다.